이번에는 그동안 시즌 상점하고 꿈사의 상점 이 두 곳에서는 굉장히 말을 많이 했는데 아레나 상점에 대해서는 아마 이 게임이 오픈 처음 했을 때 브루투스 여기서 하나 사고 명함 얻어서 바로 달리셔라, 그 이후로는 따로 언급을 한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레나 상점에 대해서 어떤 것들을 구매하면 좋을지 차례대로 알아볼 텐데, 이제 아레나 백 위권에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 있는 아레나 상점에 있는 것들 다 사시고 여기 밑에 있는 챔피언 상점도 열리게 돼서 여기 있는 점성술까지만 사시면 이쪽 뒤쪽 라인은 구매를 하실 필요가 없겠죠. 굉장히 비싸고 빨각을 얻는 건 적기 때문에 뒤에 거는 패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 목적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어떤 분들은 파라곤 작업을 하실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기본 캐릭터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여기서 신화 플러스 캐릭터를 만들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 두 가지 모든 상황에서 이 로안 같은 캐릭터는 반드시 챔피언 플러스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일 순위라고 생각이 들고, 특별히 다른 캐릭터가 로안의 성능을 넘어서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로안을 챔피언 플러스부터 만들고 다른 것들로 넘어가는 게 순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로안이 완성됐다고 하면 그 다음 이 순위 후보가 이렇게 세 가지 캐릭터로 좀 압축이 되는 것 같습니다. 뭐 브루투스나 이런 것들을 뽑으실 수도 있지만 일단은 기본 캐릭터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라도 이 세 가지 캐릭터 중에 이 순위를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사실 무소과금 입장에서는 없어도 되는 캐릭터긴 합니다. 예를 들어서 꿈세계 백 위권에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내가 아레나 백 위에 들어갔어요. 여기 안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챔피언 아레나 오십 위까지 들어갔어요. 이렇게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이 세 가지 캐릭터는 전혀 쓰지 않아도 달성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제 결정해야 되는 궁극적인 이유가 있는데, 이제 어떤 컨텐츠라든지 이벤트가 나오게 되면 예를 들어 황폐한 영역, 무한의 아레나, 그리고 비범한 도전 이런 컨텐츠들이 나오게 되면 반강제적으로 쓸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카세디아가 만약에 준비가 안 되어 있었다 그러면 이제 등수가 내려가야 되는 그런 참담한 결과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카세디아가 틈새 시장을 굉장히 잘 노린 캐릭터라고 할 수가 있고, 저는 이 캐릭터가 일단은 신화 플러스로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걸 현재 월드보스라든지 이런 곳에서 전략적으로 딜러로 쓰시는 분들도 있지만 브라이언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그런 곳에서 딜러로 쓰신 분들은 여기서 사는 거를 고민을 하진 않으시겠죠. 이제 여기서 신화 플러스를 만들어야 된다면 일단은 이 순위로 카세디아를 만드는 게 가장 범용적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레어프롬 캐릭터 에스에스알들이 그렇게 딜러진이 막강한 것도 아니고 카세디아가 딜도 괜찮기 때문에 보통 만들어 놓으면 특별히 출동한 일이 없을 때는 그냥 천공의 시련 정도에서만 쓰이고, 이제 게임사가 이벤트라든지 이런 거 열어서 야 카세디아 꺼내라 이렇게 하면은 그때는 반드시 신화 플러스가 필요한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카세디아가 이 순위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신화 플러스 이상으로는 좀 올릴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드는 건 카세디아를 이제 피브이피까지 쓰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만약에 파라곤을 보시고 있으신 분들은 뭐 브라이언이라든지 휴인 이런 것들을 올리시는 게 조금 더 나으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로안을 챔피언 플러스로 만들고 난 다음에 카세디아 신화 플러스가 이 순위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이제 이게 일반 뽑기에서도 소니아랑 로안을 먼저 올려놓고 뽑기 때문에 일반 뽑기도 일 순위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모으는 데 있어서 꽤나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레나 상점에서 빨리 만들어 두시면 그나마 다른 캐릭터들보다는 활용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휴인과 브라이언이 후보로 올라올 수 있겠죠. 근데 이 두 가지 캐릭터는 주요 사용처가 이제 피브이피입니다. 근데 여기서 쓰시는 분들은 잘 쓰시지만 안 쓰시는 분들은 아예 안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사용한다고 해도 사용 빈도수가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스테이지에서 적편에 메이가 나왔을 때는 이제 브라이언을 넣고 상대를 할 수도 있긴 한데 사실 브라이언 대신에 그냥 니루를 쓰셔도 돼요. 그래서 둘 다 현재는 피브이피에서만 주로 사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두 캐릭터 모두 다 일단은 카세디아처럼 구색을 맞춰줘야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명함만으로는 이 두 가지 캐릭터를 쓰기가 쉽지가 않아요. 특히나 브라이언 같은 경우에 명함으로 쓸 수가 없고 휴인 같은 경우에는 명함으로 쓸 수도 있긴 하지만 그건 이제 어거지로 쓰는 거지 제대로 쓴다고 볼 수가 없어서 일단은 두 개 중에 먼저 신화 플러스가 될 수 있는 것부터 빠르게 올려주고 둘 다 최종적으로는 여기까지 진급은 시켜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휴인 같은 경우에는 전무 십 강에서 크게 효과를 볼 수 있긴 하지만 이제 여기다가 안 쓰고 신규 캐릭터들, 딜러들 시켜줘야 될 것도 많기 때문에 예전에는 휴인을 좀 시켜서 썼습니다만 요즘에는 굳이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세디아 다음에 휴인, 브라이언도 이 신화 플러스까지는 반드시 좀 맞춰주시면 결국에는 한 번씩은 꺼낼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카세디아보단 그 기회가 적은 편이지만 브루투스랑은 다르게 진급이 반드시 필요한 캐릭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여기까지 맞추셨으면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신화 플러스를 보내는 것보다 전체적으로 캐릭터 풀이 갖춰지셨을 테니까 파라곤 일 작업을 하시는 게 좋겠죠. 아니면 내가 브루투스를 좀 활용해야겠다고 싶으시면 브루투스까지도 신화 플러스까지 찍으면 확실히 생존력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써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브루투스는 약간 취향인 것 같고 루몬트도 이제 전략적으로 쓴다고 하지만 이런 것들은 자신의 캐릭터가 부족함이 없을 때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가 있고 이제 핵심 캐릭터로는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딱 여기 세 개에서 끊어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파라곤 작업을 하시게 된다면 이제, 이제 파라곤 자체가 피브이피에서만 쓰이기 때문에 휴인과 브라이언 이 두 가지 캐릭터 중에서 골라야 되는데 만약에 이 두 가지 캐릭터가 신화 플러스에서만 멈춰 있다면 굳이 이 두 가지에서 고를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로안 같은 경우에는 이미 챔피언 플러스가 굉장히 빨리 찍히는 캐릭터고 또 피브이피에서도 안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굳이 진급이 느린 이 두 가지 캐릭터를 선택하는 것보다 로안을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거기다가 이 두 가지 캐릭터를 내가 직접적으로 잘 사용을 하지 않고 있다. 그리고 특별히 사용하지 않아도 지금 잘 유지가 되고 있다면 가장 완성도가 빠르고 활용도가 좋은 로안부터 올리고 그 다음에 휴인과 브라이언으로 넘어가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정석적으로 이제 파라곤이 피브이피에서 쓰이기 때문에 무조건 피브이피에서 쓰이는 휴인과 브라이언에서만 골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조금 상황이라든지 자기가 많이 활용하는 캐릭터에 맞게 변경을 주실 필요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로안 다음으로 휴인과 브라이언 중에 선택을 하게 된다면 뭐 둘 중에 피브이피에서 자주 사용하는 캐릭터를 올려주면 좋긴 하겠지만 어떤 걸 골라야 될지 잘 모르겠다고 하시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브라이언을 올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딜러라서 딜러들은 자기 체급이 낮으면 아예 일 인분 자체를 못하기 때문에 휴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신화 플러스만 되어 있어도 적절히 쓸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딜러들은 진급 차이도 크고 기본 속성이 얼마나 높으냐에 따라서 데미지 차이도 많이 나기 때문에 둘 다 적극적으로 사용하지 않는다고 했을 때는 브라이언을 올리는 게 조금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머지 캐릭터들이 이제 어느 정도 이번 시즌에 버프를 시켜준다고 얘기가 나왔었는데 현재는 미라엘과 워커가 그 버프를 받고 등장을 했습니다만 그렇게 탐탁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신규 캐릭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기존 캐릭터들을 챙기는 게 쉽지가 않고 어쩔 수 없이 캐릭터가 많아지면 버려지는 캐릭터는 발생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 캐릭터의 진급을 신화 플러스 이런 식으로 맞춰주는 것도 좋긴 하겠지만 현재는 잘 쓰는 캐릭터를 그냥 밀어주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레나 상점을 이용하실 분들은 이번 영상을 참고하셔서 원하시는 캐릭터 뽑으시기 바라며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으시든지 원하는 대로 잘 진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